여기서 찍으니까 새롭네요, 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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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앉아, 앉아.
팀 비트의 최종 점수입니다.
오, 제발. 아, 제발.
두 팀의 대결 결과 팀 그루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후회하면 안 되잖아. 우리 더 이상 후회하면 안 되잖아.
네. 깜짝 놀랐어요.
저희를 위해서 특별히
そのいい結果を残すためにもこういう機会をたくさん用意してくれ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ます。
여기에 너네가 있으니까 <laughs> 이상하다. <laughs> 기분이 신기하네. 나도 항상 여기서 이제 녹음하거든. 음. 여기가 녹음실이고 이따 저기에 원래는 어, 우리 회사에 춤추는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나 때문에 거의 만들어줬어. 어. 처음에.
거의 감독님 전용 연습실 같은 느낌.
어, 그렇게 해줬어. 오. 한번 가볼까 저기로?
네.
네. 네. 가자.
네. 네. 그, 도현아.
아니, 죄송합니다.
밖에선 이러지 말자.
아, 네.
도현아.
온앤온 이제 한번 봐볼까?
네. 네.
오케이.
여기 어떻게 하게?
그래서 어떻게? 노래만 불러줘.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민망해하지 마, 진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 그냥.
네.
오케이.
Turn it on.
오케이.
하. Ooh yeah yeah. Don't blind me, you can't see what I see. Don't say silly, you'll be happy.
I'm loving life. 이 순간을 채워가 가슴 뛰는 이 vibe.
This love song is bigger than that. 진심을 담아 unlimited fact. Go hold on to me.
That's why he gonna turn you.
Turn it on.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너네도 느끼지 않아? 딱 마음가짐 다르게 하니까 에너지가 훨씬 느껴져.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연습한 게 느껴져. 다 노력했구나.
감사합니다.
에너지는 일단 아까보다 난 마이마이마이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저번보다 노래는 다 나아졌거든? 사실 춤이 좀 아쉬워.
볼륨을 올려줘 더 크게.
끼를 더 부려도 될 것 같아. 어, 어떤 느낌이냐면 뭐 네, 리듬을 타는데 결국 attitude가 너네 이런 거 잡는 것도 어색한 거잖아. 근데 어쩌라고 마인드로 가야 돼. 내가 힙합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 어쨌든 아이돌은 다 하잖아.
네.
무대니까 무대에서는 너네가 그냥 최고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니까.
네.
네. 네.
도윤이 노력해야 되고.
네.
너 다리 힘이 좋잖아. 단순하게 다리 힘이 좋으면 다리를 더 벌려.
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리 안 벌리면 밸런스가 진짜 이상해.
아, 네.
뭔 말인지 알지? 내, 내 키 이 정도만 하면 나 진짜 이상하거든? 근데 진짜 이 정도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이게 더 멋있잖아.
음.
뭔 말인지 알지?
네.
네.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벌리고 더 다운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네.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상해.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너도 어깨도 너무 이렇게 추는 느낌이거든 지금?
아, 네.
이거를 왜 이게 몸이 풀려 있어야 막 이런 것도 따, 이게 up이 되고 다운이 되는 거잖아.
네.
지금은 이제 동작이 너무 바쁜 느낌이 아직은 있어서 줬다 뺐다를 해줘야 돼. 그래서 그런 걸 좀 더 신경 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저희가 두 번이나 연속으로 꼴등했었기 때문에 감독님이 더 지원을 해주셨다고 생각하는데 감독님들한테 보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내 인맥으로 제 친한 친구를 또 불렀는데 너의 랩을 봐주러 랩 괴물이 왔어.
어.
우와. 펀치넬로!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흔들어버리지 폐품 일으켜버려 폭동 올려 흔들어버리고 던져 망가진 대로. 남자라는 말이 싫어, 각자라는 말도 싫어. 춤을 춰줘 내게 all night, yeah. Girl you got me so hypnotized.
僕がもともとラップがすごく好きで、このラップの授業があると聞いた時からすごいワクワクしてて。
네, 갑자기 감독님이 누구 부르셔서 어 뭐지 했는데 펀치넬로 선생님. 와, 되게 영광스러운.
너무, 너무 영광이에요. 이게 랩이 많은 노래이기도 하니까 펀치넬로가 잡아줄 거야 좀.
감사합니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해봐. 네. 음.
Ooh yeah yeah. Kick drum by me, you can see what I see. Don't set till need then you're B I P.
I want it, get on, I want it. 대턴이 아니 대턴이 쉴 틈 없이 달려왔어. Gotta keep me up with me funk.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I know you can't meet your hero. Drop it below sub zero.
Turn it on. Turn it on. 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뭔가 좀 짱짱한 맛이 없는 느낌이라서 랩할 때 그 목소리 같은 게 이제 퍼져버리는 느낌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걸로 무대를 하시는 거면 더 자신감 있게 뭐 하시는 게.
자기 파트 한 번씩 해줄래?
네. I want it, get on, I want it. 대턴이 아니 대턴이 쉴 틈 없이 달려왔어. Gotta keep me up with me funk.
한 번만 다시 해주실 수 있나요?
I want it, get on, I want it. 대턴이 아니 대턴이 쉴 틈 없이 달려왔어. Gotta keep me up with me funk.
음, gotta keep me up when I'm gotta keep me up. 음. 박자가 이렇게 좀 애매하게 맞는 것 같아서 그냥 I want it, get on, I want it, get on, I want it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아서
네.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Yeah. 눈이 뜨인 계속해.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에너지는 좋은 것 같은데 그 뭔가 이렇게 좀 퍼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음, 네.
이게 근데 저였으면은 눈이 뜨인 난 계속해 하고 이렇게 좀 안으로 이렇게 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빡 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눈이 뜨인 난 계속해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이렇게 가는 게 예, 이게 I can't, I can't complain 이렇게 가도 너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음. 음. 좋다. 한 번 더 해볼래?
네. <clears throat> Yeah. 눈이 뜨인 난 계속해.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I know you can't meet your hero.
아우, 좋아요.
Drop it below sub zero.
어, 훨씬 훨씬 예, 예.
훨씬 좋다. 어.
그 느낌이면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눈이 뜨인 난 계속해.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눈이 뜨인 난 계속해. What you bring, I can't complain. I know you can't. 와. 눈이 뜨인 난 계속해 っていう上に最後語尾が上に上がるんですけど、こう先生だったら눈이 뜨인 난 계속해こう中にちょっとしまうような感じでやるなと言われたので、僕はそのフィードバックを聞いて、それをもう完全にコピーして自分も自分のものにできるまで練習したいと思いました。
저 랩이 아닐 수도 있지만 후렴 들어가기 전에 그 This right gonna turn you 거기 파트가 있잖아요.
네. 아.
음.
네네네.
한번 다 한번 해볼래?
네, 네.
This why he gonna turn you.
그냥 좀 막 베베 꽈도 재밌지 않을까.
어, 편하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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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That's right here gonna turn you.
That's right gonna turn you.
You 보다 you 이렇게 올려도 네.
어, 어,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
그게 더 임팩트가 있게 들어갈 것 같다는 게.
이거 오늘 진짜 얘가 보여준 거를 머릿속에서 잊지 말고 계속 따라해. 뭔 말인지 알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아유, 아유.
고맙다. 진짜. 아니 근데 너가 보여주는 거 하나가 진짜 너무 커가지고. 오늘 펀치네로 선생님한테 박수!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특별하게 엘캐피탄 감독님께서 벤더스 보컬 선생님을까지 보내주셨는데요.
유니버스 리그에서 받아본 보컬 수업은 약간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주는 게 약간 주된 목적이었다면, 아무래도 이 곡을 만드신 엘캐피탄 감독님과 가까우신 분이시다 보니까
어떤 느낌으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를 잘 알려주실 것 같아서 좋았어요.
그 가운데 얘를 좀 더 음을 정확하게 띄워줄 수 있는.
네, 해보겠습니다.
볼륨을 올려줘도 크게.
조금만 더 발음 신경 써서.
네.
다시 해볼게요. 네. 될 때까지 해볼게요. 탁, 탁 줘가지고 아야야 이런 식으로.
네. 아무래도 이런 기회 없잖아요.
아끼지 않고 지원을 해주신 만큼 이제
이번엔 다르다. 무대의 퀄리티로든 그 결과로든.
이제는 진짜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에
꼭 이기고 싶어요.
다음 라운드는 우리가 꼭 일 등 하겠습니다.